보통 우리가 몸이 아프면 잘 먹고 잘 쉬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네. 음, 네.
근데 이 지방간의 경우에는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악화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무슨 얘기죠?
네. 우선 잘 쉬는 거부터 말씀드리면 예전부터 간이 안 좋으면 무조건 쉬어라, 무조건 누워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고 일상생활은 가능하십니다.
네.
그러나 너무 격렬한 운동이나 어, 노동 같은 거는 피하는 게 좋고요.
네.
가벼운 운동 정도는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방간이 있는 상태에서 간이 안 좋으니까 잘 먹으라 이런 말씀 때문에 고열량의 음식을 과도하게 또 드시게 되면 지방간이 더 악화되겠죠.
더 쌓일 것 같은데요, 지방이.
뱃살이 더 찌게 되고 간이 지방도 더 끼게 되겠죠.
네. <laughs>
그러면 오히려 더 간 손상을 가중시키기 때문에 어, 저탄수화물, 저과당, 그 다음에 저칼로리의 음식을 소량 즐겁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식사 습관입니다.
음. 네, 저탄수화물.